자, 우선 로그가 나왔어요. 그 다음 시그마도 나왔어요. 그럼 선생님은요, 우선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가 어떤 모습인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그 값을 빵 때려주면 육의 몇 제곱 이렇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부터 한번 봅시다. K가 영일 때예요. 오의 영 제곱 삼십 combination 영. K가 일일 때예요. 오의 일 제곱 삼십 combination 일. 오의 제곱 삼십 combination 이. 자, 삼십 집어넣으면 오의 삼십, 삼십 combination 삼십. 와, 되게 유명한 거다. 아, 유명한 거나 많이 봤던 거다, 그치요? 그치? 요번에는, 어, 준하가 얘기해볼래? 이거 뭘까? 이거 뭐랑 같을까? 뭐랑 같을까? 나 나올 때까지 춤출 거야. <laughs> 빨리. 나 운동할 시간이 없어. 여기서 운동해. 빨리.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엔?
이
아니죠.
삼십.
아니, 아니야. 주영이, 빨리 해.
네, 가로 가로 오 플러스 일 에
어? 오 가로. 오 플러스.
일
응.
모르겠어요. 삼십 삼십 제곱.
어? 그래, 삼십 제곱이잖아, 이거. 이거 전개하면, 자, 봐봐요. 삼십 개 중에서 오를 빵 개 선택했어요. 삼십 개 중에서 오를 한 개 선택했어요. 삼십 개 중에서 오를 두 개 선택했어요. 이거잖아. 이항정리 이거. 얘 얼마야? 육의 삼십 제곱이네요. 육의 삼십 제곱. 얘가 얘 된 거라고. 그럼 얘는 뭐야? 삼십이 앞으로 나가고 로그 육이 육이잖아요. 삼십. 이렇게. 오케이? 자꾸 이걸 볼 수 있어야 돼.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거 보여야 돼. 이게, 이게, 이게. 이항정리에서는 이게 보여야 된다고. 오케이?